적진을 바라보던 독일군이 영국군을 발견하고 비상을 알립니다. 일촉즉발의 상황. 하지만 영국군 병사는 공격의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Halt! Er ist nicht bewaffnet!
독일군 병사들도 총을 거두게 되고 그들은 참호 속에서 나와 서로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일 차 세계대전이 진행되던 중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하게 됩니다. 영국과 독일 군인들이 불과 몇십 미터 사이밖에 안 되는 거리에 참호 속에서 대치를 하고 있는데 한 병사가 캐럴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누구랄 것도 없이 캐럴송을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그 소리를 들은 독일군도 캐럴송을 따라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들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전쟁을 멈추고 서로의 안부를 묻고 축구 경기를 하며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각자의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는 전쟁 중에 일어난 실화로 서로를 죽여야만 하는 상황에서도 인류애를 잃지 않은 군인들의 이야기를 그리고